화순의 임대정의 정면입니다. 소나무 한 그루가 아름답게 두 그루죠. 서 있고, 임대정 건물 지은 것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으니까 이 정자를 벗삼아서 살려고 저렇게 호수에 많은 사람들이 집을 짓고 살고 있습니다.
운치 있고 좋네요. 소나무도 운치 있고. 음. 그래서 여기가 최고 환상적인 곳이다라고.
정면 다섯 칸. 음. 저, 정면이 다섯 칸이.